마더텅 독해 페이지 148쪽 16강 14번 글의 흐름 볼게요. 최고 오답률이라고 되어 있네. 선생님이 풀어봤을 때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 오히려 14번보다 15번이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일단 14번 볼게. However, 일단 그러나니까 반대말이 오겠죠. As society become more diverse. 자, as가 비교급이랑 같이 쓸 때는 뭐뭐 할수록이라 그랬지. 뭐 할수록? 사회가 더 diverse, 다양화될수록, 사회가 더 다양화될수록 the likelihood that, 가능성, 뭐라는 가능성? People share assumption and value. 사람들이 그러한 생각이라던가 가치관을 공유하는 그런 가능성이 diminish, mini mini 줄어든다, 작아진다, 감소한다죠. 그러면 여기서 봐봐. 그러나가 아주 큰 단서를 하는데 사회가 어떻게 된다? 다양화됐다. 다양화돼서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 가치관이나 이런 생각을 공유를 한다, 안 한다? 공유를 안 한다는 내용이잖아. 그러면 그 앞에는 뭐가 나왔겠어? 뭔가 그런 가치관이나 생각을 뭘 한다? 공유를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왔겠지. 그치? 그전에는 공유를 했어. 그러나 이제는 공유를 안 해. 이 사이 뭔가가 글을 읽다가 보면 뭔가가 딱 깨지는 부분이 있을 거야. 그럼 봐보자. The way we communicate. 우리가 소통을 하는 방식이 influence, 영향을 줍니다. 어디에? Our ability to build strong and healthy community. 이것도 어떤 능력, 어떤 능력? 우리 튼튼하고 건강한 동네, 우리 건강한 뭐야, 지역사회를 만드는데 우리가 소통하는 방식이 중요한 역할을 해요. 기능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는 전통적인 방식이니까 뭐야? 옛날 방식이죠. 그쵸? 다양하지 않았던 옛날 방식이죠. 여기는 그러나 사회가 다양할수록이니까 여기는 이제 다양해지는 사회 현대 얘기고 여기는 그치, 옛날 이야기겠죠. 전통적인 방법으로 그런 공동체를 만드는 전통적인 방법은 have emphasized, 강조했어요. 뭐를 강조해 왔냐? Debate and argument, 토론과 논쟁을 강조해 왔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그 토론과 논쟁에 대한 예가 되겠지. 미국은 has a strong tradition, 강한 전통이 있어요. 어떤 전통? Using town hall meeting. 그 뭐라 그러지? 동네마다 이런 뭔가 회의할 수 있는 그런 큰 광장, 뭐 회의장이 있을 거야. 그 회의장을 사용했어요. 사용하는 전통이 있지. 왜 회의장을 사용했냐면 to deliberate important issue 하려고, 중요한 이슈를 deliberate 하려고. 여기서 deliberate는 숙고하다, 깊이 생각하다 이런 뜻이야.
그러한 중요한 이슈가 있을 때 그 동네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깊이 숙고를 하기 위해 그 동네 회의장을 사용하는 전통이 있었어요. 그러면 회의장을 사용하는 거니까 어쨌겠니? 그거를 하려면, 회의를 하려면 사람들이 모였겠지. 그치? In this setting에서 in this setting 밑줄 쳐봐. 이러한 무대에서, 이러한 배경에서, 이러한 배경은 어떤 배경이겠냐? 그 회의장에 모여서 회의를 하는 거가 되겠지. 그치? Advocates for each side of the issue. 여기서 어떤 우리가 토론할 주제가 있을 때 그 토론에 대한 찬성파도 있고 뭐도 있겠냐? 반대파도 있겠지. 그래서 each side가 각각의 편이야. 찬성 편이냐 반대 편이냐에 대해 advocate는 옹호하는 자, 그거를 주장하는 자들이죠. 찬성인지 반대인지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은, 각각의 자기 편을 주장하는 옹호자들은 present 보여줍니다. 동사 보여줍니다. 뭐를? argument 논쟁을 보여줍니다. 즉 논쟁을 합니다. 논쟁거리를 보여줍니다. 뭐를 위하여? 자기의 포지션, 나의 자리, 찬성인지 반대인지에 대하여 자기의 논쟁거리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보여준다 이 소리겠지. 그리고 public issue가 우리가 다 같이 다루어야 되는 그 공적인 그 주제가 되겠죠. 우리가 다 같이 다루어야 되는 그 공적인 주제가 have been discussed, 토론이 되어졌습니다. 어디에서? public forum에서, 대중적인 공공의 광장에서. 그러면 공공의 광장은 현대 이야기야, 옛날 이야기야? 그렇지. 아까 전통 옛날이잖아. 여기 여기 홀 미팅장을 사용했다 그랬잖아. 이 배경은 다 같이 모여서 토론하는 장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대중의 광장이 되는 거야. 다 같이 모여서 찬성인지 반대인지 토론을 하는 거지. 그래서 1번, 2번까지는 다 연결이 돼 있어. 그러면 3번도 보자. 3번도 다 같이 모여서 토론을 하나? 만약에 3번이 다 같이 모여서 토론을 하면 3번도 정답이 아니겠지. 근데 여기는 아까 가능성이 어쩐다 그랬죠? 다 같이 공유를 안 한다 그랬지. 그럼 여기서 느닷없이 내용이 바뀌면 3번이 되겠고 3번도 토론을 한다 그러면 아니겠지. 그러면 3번 보자. Yet 그러나, yet이 맨 앞에 나오면 그러나, 아직이 아니라 for debate하고 argument가 그런 토론과 논쟁이 to work well 잘 되기 위해서는, 우리 to부정사 앞에 for를 써줘요. 그 토론과 논쟁이 to work well 잘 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need to come to 와야 돼. 어디에 와야 돼? Such forum. 얘들아, such forum이 어디였어 아까?
그렇지. Town hall meeting, 그 세팅, public forum. 그래, 여기 와야 돼. 그럼 3번에 연결되네. 2번하고 3번이 연결되니까 3번도 아니겠지. 이 광장에 모여야 돼. 광장에 와야 돼. 뭘 가지고? With similar assumption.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자, 비슷한 생각 밑줄 쳐보자. 비슷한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그러면 여기에서 비슷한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소리는 다 같이 공유를 한다는 소리야? 안 한다는 소리야? 그렇지. 생각이 비슷하다고 했으니까, 생각이나 가치관이 비슷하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다 뭐 하고 있는 거야? 공유를 하고 있다는 소리야. 그 생각이 공유되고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3번이 연결이 안 되죠. 그렇죠? 3번, 아, 3번에 들어가지 않죠. 그래서 옛날엔 town hall meeting에 모여서 다 같이 그런 배경에서 무대에서 공적인 광장에 모여서 토론을 했어. 그래서 토론을 할 때는 찬성편도 있고 반대편도 있어. 그러나 찬성 반대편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생각과 가치관은 비슷했던 거야. 다 같이 그런 가치관을 공유하고 있었던 거지. 그럼 4번이 그런 공유를 한다가 나오나 아니면 공유 안 한다가 나오나 보자. The shared assumption. 그래, 여기 연결되네. 뭐라고 돼 있냐? 그 공유된 가치관은 여기 띡 연결이 되죠. 이렇게. 그 공유된 가치관과 생각은 serve 역할을 합니다. 기능을 합니다. As a foundation. 기초가 됩니다. 토대가 됩니다. 뭐에? 토론에. 어? 그럼 4번까지도 다 같이 공유를 하고 있다지? 그럼 정답은 몇 번이겠냐? 남은 게 5번밖에 없지. 그쵸? As a result, 그 결과. 그럼 그 결과는 토론을, 아, 그 공유를 하는 결과야? 공유를 안 하는 결과야? 그래, 여기 5번에 들어가야 되니까 아까 공유가 어쩐다 그래서 점점 공유를 안 한다, 줄어든다 했으니까 공유를 하지 않는 결과겠지. 그래서 여기는 공유를 하지 않는 결과. Forms of communication. 폼은 형태지. 어떤 형태? 커뮤니케이션의 형태. 뭐 같은? Such as argument나 debate 같은 그런 논쟁과 토론 같은 커뮤니케이션의 형태가 polarized 됐다. polarize는 밑줄 쳐봐. 우리 polar가 우리 polar bear 들어봤니? Polar bear는 안 적어도 돼. Polar bear는 북극곰이야. 북극에 가면 하얀색 곰 있잖아. 그래서 pole이 극지방이야. 북극, 남극 할 때 그 극지방인데 rise는 동사야. 그러니까 극지방을 만들었다. 극지방은 무슨 극, 무슨 극이 있지? 남극이 있고 북극이 있지. 그래서 찬성파는 남극으로 가버리고 반대파는 북극으로 가버렸어. 엄청나게 멀어진 거야. 그래서 polarized가 양극화되다 라는 뜻이야. 양극화하다. 엄청나게 멀어지는 거야. 서로 공유를 하면 멀어지냐, 공유를 안 하면 멀어지냐. 그렇지. 공유를 안 하는 결과죠. 공유를 안 하는 결과 옛날에는 찬성파 반대파가 있어도 생각과 가치관은 비슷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공유를 하지 않으니까 이러한 이 형태가 완전 양극화돼 버렸습니다. 딱 나뉘어 버렸습니다. 분리가 돼 버렸습니다. 완전 사이가 멀어져 버렸습니다. 됐죠? Which 이것이 이 which는 앞문장 전체. 오케이? 여기서 which가 가리키는 게 뭐다? 앞문장 전체 엄청나게 멀어진 것. 두 파의 사이가 양극화된 것이 drive community apart, apart 분리돼 따로 떨어져서 따로 떨어지게 만들었어요. 오케이? 여기서 drive는요, 운전하다가 아니라 만들다, 몰고 갔다야. 이 공동체를 더 떨어지게 만들었어요. 어디 쪽으로? opposed 쪽으로. opposed는 반대쪽이죠. 반대. 그쵸? To bringing them together. 그들을 합쳐줘야 되는데 bring together가 합치다 모이다잖아. 근데 모여야 되는데 오히려 그거랑은 opposed 반대쪽으로 떨어뜨려 놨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1번, 2번, 3번, 4번까지는 다 town hall meeting에 모여서 다 같이 토론을 하는데 생각은 비슷했다 였어. 근데 5번은 느닷없이 얘네가 엄청나게 멀어졌다. 양극화돼서 정반대쪽으로 멀어졌다. 떨어졌다. 갑자기 내용이 바뀌죠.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그래서 주제 문장은 아까 여기 우리 이 네모칸과 마지막 문장 5번이라고 할 수 있어. 사회가 다양화될수록 그 어떻게 된다? 윗글의 요지는 사회가 뭐 할수록 더 다양화할수록 다양화할수록 다양화될수록 가치관을 어쩐다? 가치관에 대한 공유가 어쩐다? 더 증가 줄어? 그렇지, 줄어든다가 이제 요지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키포인트 단어만 살펴보자. 사회가 더 다양화된다. 아까 다양화가 뭐였지? Diverse. 그쵸. 더 다양화될수록 또는 various. 다양화될수록 가치관에 대한 공유가 어쩐다? 더 줄어든다가 뭐였지? Diminish 또는 decrease. 그렇죠. 공유를 안 한다. 서로 서로 공유 안 한다. 점점점 이제 분단되는 거죠. 우리 남한과 북한처럼 완전 그냥 분단이 딱 돼버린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2018년도 11월 38번은 왜 최고 오답률이었냐? 선생님 생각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았는데 뭐 assumption이라든가 뭐 이런 debate, polarized 이런 단어들이 조금 어려워서 좀 많이 틀리지 않았을까 싶어.
그 다음에 15번은 2018년도 11월 39번. 역시 38번, 39번 같은 연도에 연달아 이어서 같은 달에 봤어요. 그래서 두 개가 다 어려웠어. 두 개가 어려워서 아이들이 조금 많이 멘붕이 왔을 것 같아. 근데 11월이라서 그래. 11월은 고2 수준이거든. 그럼 15번 보자. Such critic이 중요한 단서를 해. Such critic. Such는 그러한이잖아. 그러한 critic. 비평가들은 했어. 그러면 앞에는 누가 나와줘야 돼? 그렇지. 그런 비평가들은 했으니까 앞에는 뭔가 비평가들이 나오겠지. 그래. 그런 비평가들은 are usually unaware of. Unaware of. 안다, 모른다? Be aware of는 aware였어. Aware였으니까 안다야. 근데 un이 들어갔으니까 모른다. 이 비평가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뭐를? The real nature of social science. 진짜 자연이 아니라 본질을, 누구의 본질? 사회과학의 본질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비평가들은 of, of 두 개가 나왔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사회과학의 본질을 하나는 모르고 있고요. 또 하나는 사회과학의 its special problem, 사회과학이 주는 그러한 아, sorry, sorry, 여기가 아니라 미안해. Of가 여기 지울게. 미안해. 여기에서 연결된 of가 아니라 여기 모른다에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는 그 사회과학의 본질이 뭔지를 모르고요. 또 하나는 사회과학이 특별한 문제점이 있어요. 사회과학의 문제점과 그거에 대한 한계가 있대요. 한계를 모르고 있다라고 했어요. 됐지? 그러면 앞에는 뭐가 나와야 되고 비평가들이 나와야 돼. 그럼 뒤에는 그 사회과학의 무엇? 사회과학의 본질과 뭐를 모른다? 문제점. 그리고 사회과학의 한계가 있는데 그걸 모른다 그랬으니까 뒤에는 얘네가 나와줘야 돼. 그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고 사회과학의 본질과 한계가 뭐냐? 이 한계가 나와줘야 돼. 문제점이 나와줘야 되고 앞에는 비평가들이 나와줘야 돼. 그 사이에 들어가면 돼. 오케이. 그러면 이 문제가 어려웠는데 이유가 some people believe that 해서 1번부터 그들, some people들, 그들 이렇게 비평가들이 연달아 나오거든. 그럼 봐볼게. Some people들은 believe 합니다. 뭐라고 믿어? 사회과학. 그래, 아까 우리의 주인공 사회과학. 얘가 글감입니다. 사회과학이 falling behind. Fall behind는 밑줄 쳐봐. Fall behind는 뒤에 떨어졌다. 그러니까 뒤처졌다. 뒤처졌다. 뒤처진다.
누구보다? 자연과학보다. 자연과학보다 사회과학이 더 뒤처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회과학을 안 좋다고 보고 있죠. 그렇죠? 사회과학이 떨어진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비판을 하고 있어요. 에이, 사회과학이 뒤처지네. 자연과학보다 뒤처지네. 라고 비판을 하고 있어요. 그들은 maintain, 주장합니다. 주장합니다. 뭐라고? Not only 뭐 할 뿐만 아니라 사회과학이 have no exact law, 법도 없고 뭔가 법칙이 없어. 정확한 법칙도 없고 또 not only but also B죠. 또한 사회과학이 has failed to, 실패했다. 뭐를? eliminate, eliminate는 remove죠. 제거를 하지 못했다. 뭐를 제거하지 못했니? Great social evil. evil은 악한 거죠. 악한 거, 나쁜 거. 나쁜 거. Such as 뭐 같은 게 나쁜 거냐? 뒤에는 얘들아 니네 몰라도 괜찮아. 안 좋은 게 있잖아. 악이죠. 악, 안 좋은 거. 사회 악이겠죠. 사회적으로 안 좋은 게 뭐가 있는데 인종차별. 안 좋은 거죠. 인종차별. 그 다음에 crime, 범죄. 그 다음에 가난. 그 다음에 전쟁. 이런 거 안 좋은 거를 사회과학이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제거를 실패했대. 그래서 비판을 하고 있죠. 그래서 1번은 그 비판을 하는 근거입니다. 근거 1. 1번 문장은 뭐라고? 사회과학을 뒤처졌다. 사회과학을 뒤처졌다라고 하는데 그 근거가입니다. 첫 번째. 근거가 뭐다? 사회악을 제거하지 못했다. 니네가 사회과학이 나와서 사회악을 제거해야 되는데 니네가 그것도 제거 못했잖아. 그리고 너네는 뭐도 없잖아. 사회과학에는 정확한 법칙이 딱딱 떨어지는 법칙이 없어. 법칙이 부재합니다. 라고 비판을 하고 있어요. 2번은 가볼게. 그들은 또 suggest, 제안합니다. 말합니다. 뭐라고? 사회과학자들은 또 실패했대. 그러니까 또 두 번째 비판을 하고 있는 거야. 2번 문장은 뭐야? 비판을 하는 근거 2가 되겠죠. 과학자들도 망했습니다. 과학자들도 실패했습니다. 뭐를? Accomplish. Accomplish는 성취하다, 달성하다지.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뭐를? What might reasonably have been expected. What은 여기서 것, 어떤 것? 아마도 이성적으로, reasonably 이성적으로 have been expected, 기대되는 것. 누구한테? 과학자들에게 합리적으로 우리가 이성적으로 기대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합리적으로 그 사회과학자들한테 기대하는 게 뭐야? 아까 이런 거겠지. 사회를 발전시켜주는 거겠지. 그치? 근데 그 우리 사람들이 사회과학자한테 기대하는 게 있는데 그 기대하는 거를 달성 못했대. 그래서 비판하는 근거 두 번째는 뭐라고? 사회과학자들이 사람들의 뭐를? 사람들의 기대를 달성하지 못했다 해서 비판을 계속하고 있어. 오케이? 그럼 2번도 들어가지 않겠지. 그러면 3번 가보자. 예를 들면, 그러면 뭐 사람들의 기대를 달성 못한 거에 예른가? 그럼 당연히 예를 들면은 얘네가 뭘 기대를 달성 못했는데가 와야겠지. 그들은 아까 그 비평가들이 되겠네. 비평가들은 forget that, 까먹었습니다. 뭐를? 솔루션, 해결책을. 누구의? 사회 문제에. 사회 문제의 해결책이, 여기서 그럼 that 뒤에 주어가 해결책이 어디에? 그 사회 문제의 해결책이, 사회 문제 해결책이 require 필요합니다. Not only 뭐도 있어야 되고 지식도 있어야 되고 but also 능력도 있어야 된대. 뭐 할 수 있는? To influence people, 사람들한테 영향을 끼치는 능력, 즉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 힘, 영향력이죠. 그래서 3번의 내용이 뭐니? 3번은 그 사회과학의 문제점이 나왔습니다. 사회과학의 문제점에 대한 문제가 있으니까 이걸 뭐 해야 돼? 해결을 해야 되지. 해결. 해결책은 뭐가 필요한데? 지식도 있어야 되고 또 플러스 사람들한테 영향력도 있어야 된대. 영향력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얘네들이 안다, 모른다? 모르고 있다, 모르고 있다. 그러면 아까 사람들의 기대치를 달성 못했다 예를 들면이니까 뭐에 대한 예가 와야 된다 그랬어? 얘네들이 어떤 기대치를 달성 못했는데가 와야 되잖아. 근데 그 사람들의 기대치를 달성 못했다는 내용이 아니라 해결책이 있는데 그 해결책을 니네들이 모르고 있다. 이거를 얘네들이 까먹었다, 모르고 있다가 나와. 그래서 얘네들은 비판가들은 그 비평가들은 이 사실을 모른다 하고 나와요. 사람들의 기대치를 달성해 주는 예가 아니라 여기서 내용이 갑자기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여기 네모칸에서는 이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 그랬지? 그렇지. 사회과학의 본질과 문제점, 한계가 나온다 그랬지. 그거 여기가 해결책이잖아. 해결책은 지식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영향력도 있어야 돼. 그게 해결책이야. 그게 해결책인데 그거를 얘네들이 안다, 모른다? 모른다. 이 비판가들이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 사회과학의 본질을 모르고 있다. 그러면 그 한계가 뭔데? 그 한계가 뭐냐면 일단은 3번이 약간 의심해 볼 만하고 4번으로 가보면 심지어가 아니라 even if는 비록, even if는 비록, 비록 사회과학자들이 발견을 했어. 뭐를? The procedure, 과정이나 절차를 발견해냈어.
어떤 절차냐? That could reasonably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be followed 추종할 수 있는 따라갈 수 있는 to achieve social improvement 사회가 발달을 하기 위해 사회 성취를 그 사회 발달을 성취하기 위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찾아냈어. 그럼 여기서 이 과정이 뭐냐? 사회를 발달시켜주는 과정이 뭐야? 이게 해결책이잖아. 그러면 그 해결책을 찾아냈네? 해결책을 찾아냈으면 그걸 따라가면 되지. 근데 이거를 even if가 비록 해결책을 찾아냈지만 그러면 해결책을 찾아냈지만이니까 뒤에는 그거를 할 수 있다 없다? 그래, 없다겠지. 비록이니까. 비록 이 사회 발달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follow 따라갈 수 있는 과정 절차를 발견해 냈지만 그들은 seldom in a position. 자, 여기서 seldom 조심하자. seldom은 뭐냐? seldom은 not이야, 안 한다야. 포지션이 없다. 자리에 있지 않다. 위치에 있지 않다. 어떤 위치? control. 이 사회를 통제할 수 있는, 사회를 통제하는 게 뭐야? 사회를 통제하는 게 아까 그 영향력이잖아. 사회에 영향을 주는 거지. 영향력이잖아. 그러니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통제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이게 문제점이죠. 그러면 4번은 뭐가 나왔어? 그 사회과학의 뭐가 나왔어? 본질 또는 문제점이야. 해결책이 있어. 문제점이 뭐야? 해결책이 있다 없다? 해결책은 있어. 그러나 그것을 실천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아까 여기 뭐가 나온다 그랬어? 문제점과 한계를 얘네들이 모르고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애들이 많이 4번을 아마 골랐을 거야. 오, 여기가 문제점이네. 여기가 한계네. 그래서 4번을 고를 수 있는데 여기서 물론 그래. 문제점이니까 한계니까 4번이 나올 수 있어. 4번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에서 연결이 끊겨. 과학자들이, 사회과학자들이, 사람들이 사회과학자들한테 expect 기대하는 게 있어. 기대하는 게 있는데 그걸 달성하지 얘네가 못했어. 그러면 예를 들면은 뭐에 대한 예가 와야 된다고? 그 사람들이 뭔 기대를 하고 있는데, 무슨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기대가 와야 돼. 그 기대가 와야 되는데 그 기대가 아니라 여기도 그 문제점이 와버렸어. 또는 그 사회과학의 본질이야. 사회과학의 본질이 뭔데? 사회과학의 본질은 해결책이 있어. 해결책이 있는데 해결을 하려면 지식도 있어야 되지만 영향력도 있어야 돼. 이거를 얘네들이 지금 모르고 있기 때문이야. 모르고 있어서 그 결과, 해결책이 있어도 그거를 실천할 수가 없어. 5번, for that matter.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이 문제는 아까 얘네가 통제를 못한다는 거죠. 통제를 못하는 그런 문제에 있어서 심지어 dictator, 독재자죠. 그러면 독재자가 혼자 김일성, 아, 김일성 아니지. 김정은이처럼 사회를 다 컨트롤하면 되겠네? 그럼 해결되겠지. 근데 심지어 독재자조차도 find that 알게 된다.
There are limit. 뭐가 있다? 한계가 있다. 자기 파워에는 자기 파워에 한계가 있다. 이 사회를 바꿀 수 있는데 사회를 바꾸는데 한계가 있다. 그래서 4번과 5번은 완전히 연결되죠. 그쵸? 아까 얘네가 통제를 할 수 있다, 없다? not과 합쳐져서 통제 못한다. 즉 독재자조차도 한계가 있다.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5번은 확실히 아니죠. 그쵸? 그래서 아까 4번이 애들이 많이 골랐을 거야. 근데 3번. 그 이유는 아까 뭐라고? 얘네들이 비판하는 근거. 첫 번째, 사회악을 제거 못하고 있다. 이 멍청이들. 또 법칙도 없다. 이 멍청이들. 비판을 하면서 2번도 또 비판을 해. 2번은 사회과학자를 비판하고 있어. 사회과학자들이 사람들이 얘네한테 기대하고 있는데 그거를 달성을 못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는요. 사회과학을 비난하고 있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는 뭐가 나와? 이러한 비판을 하는 놈들은 바보. 니네가 모르고 있다라고 오히려 그 비판가를 비판하고 있어요. 그 비판하는 비판가들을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에 비판가를 비판하는 내용이 네모칸에 나오면서 어떻게 비난, 또 비판가를 어떻게 비판하고 있냐? 야, 너네는 사회과학의 문제점 이게 있는데 해결책이 있는데 니네 이거 해결책도 모르잖아. 너네 그것도 모르잖아 하면서 비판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조금 어려웠을 거야. 어떻게 보면 되게 4번처럼 보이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다시 설명해 놓은 거 볼게. 사회과학을 비판하고 있다. 1번 첫 번째 근거. 사회학 제거를 못했다. 법칙이 없다. 두 번째 근거. 사회과학자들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걸 달성 못했다. 그러나 그런 비판가는 너네가 오히려 멍청한 거다. 너네가 오히려 모르고 있잖니. 그러한 문제점이 뭔지 한계가 뭔지 이런 것도 모르고 막 무작정 비판하고 있잖니? 하면서 3번. 뭘 모르고 있냐? 아까 3번에 모른다 그랬지. 얘네들이 모르고 있는데 예를 들어 뭘 모르냐면 여기 까먹고 있잖아. 까먹고 있으니까 모르고 있잖아. 너네 해결책이 지식도 있어야 되지만 영향력도 있어야 된다는 건 니네 모르고 있잖아. 그러면서 뭐 이렇게 함부로 비판하니? 하면서 비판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됐어? 그래서 얘네가 왜 해결을 못하나 그 근거가 나옵니다. 얘네가 왜 이렇게 뒤처지고 이렇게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지, 왜 해결을 못하는지 근거. 사회과학에 문제가 있어. 문제가 뭐야? 그 해결책이 있긴 있는데 그거를 그 사회과학이 그 사회를 발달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절차가 있는데, 절차는 있는데 뭐가 없는 거야? 얘네가 그거를 통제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닌 거야. 대통령도 아니고. 그러면 대통령이면 되냐? 아니. 심지어 독재자도 다 그걸 지가 혼자 할 수가 없어. 한계가 있어. 이렇게 흘러가.
오케이? 사회과학의 해결책이 있어도 실천을 못한다. 5번 심지어 독재자조차도 다 실천할 수가 없다. 그래서 얘는 그 사회과학을 비판하는 자들을 다시 비판하고 있습니다. 사회과학을 비판하는 자들을 다시 비판. 그게 예를 들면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니네가 모르잖아, 모르잖아, unaware, 모르잖아, 뭘 모르잖아, 까먹고 있잖아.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오케이? 이 두 문제가 조금 어려웠네요. 그리고 16번부터는 다음 강에서 볼게요.